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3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3개의 전설 변신과 4개의 전설 인형, 1개의 전설 성물, Ready to Fire를 포함한 6개의 전설 스킬과 11개의 영웅 스킬을 보유한 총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가 2개, 각인 고인체인 전설 무기와 다수의 좋은 영웅 각인템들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비아이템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금액 대비 좋은 스펙 세팅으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리셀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이 가능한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873번 매물 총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31.1%고요. 엘릭서는 능력 젤릭서가 15개, 하프 엘릭서는 2890개 중에 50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방어력에 12포인트, 마법방어력에 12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내성에 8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능력 젤릭과 준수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그래시의 투구, 축구 마스터피스 라이플 각인, 축복 옵션은 INT 1에 바람속성 데미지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3에 속성 치명타 1%입니다. 추구 멸마의 가죽 갑옷, 추구 그래시의 부츠, 추구 민첩 각방 각인, 추구 은빛 날개, 추기 수호의 가더 각인, 추구 신성한 활굴무, 축삼 민첩의 벨트, 추구 아이리스의 목걸이, 추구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2%에 물리방어 1, 회복마음량 2%입니다. 축삼 신성한 민첩의 반지, 추구 민첩의 팔찌, 축삼 망자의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고인체인 전설 무기와 다수의 영웅템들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 부담 없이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7 빛나는 민첩의 경갑, 5 지휘관의 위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6 붉은빛 귀걸이, 7 용사의 반지, 추구 용사의 반지, 추구 방어 팔찌, 축4 성장의 룬, 축6 민첩의 룬, 축6 회복의 인장, 추구 수호의 인장, 축4 활용의 수정, 3 민첩의 카탈리스트, 재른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동 악세 2개와 좋은 룬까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342만 개, 병코아 14만 개, 인코아 10만 개, 성물 고인 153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3개와 추가 악세로는 충육 푸른빛 귀걸이, 5사냥꾼의 휘장, 축이 분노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코인 상자들과 각종 층주문서들, 그리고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각인 축제 6장과 비각인 축대기가 1장, 데스나이트의 영혼석 499개를 보유하고 있고 퓨어 엘릭서가 71개, 봉인된 축복 보여줘서 3장, 신화 1단계 증표 2개와 깡드다는 3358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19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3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3개, 해섬 시간 충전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216, 원거리 명중이 314, 원거리 치명타가 17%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가 21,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62, PVP 데미지 reduction은 47, 스턴 적중은 25%, 스턴 내성은 55%, 공포 내성은 7%, 홀드 내성은 30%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102개 중에 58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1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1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설 실패력은 3회, 영웅 실패력은 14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0월 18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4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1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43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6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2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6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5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0월 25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1개를 보유하고 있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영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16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성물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2개의 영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51개 중 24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7회, 영웅 실패력은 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성물합성 실패 이력은 아직 남겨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29% 등록률에 28% 환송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덱스 컬렉이 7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21개, 원거리 명중이 23개, 물리 방어력이 15개, 피통 컬렉은 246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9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 7시, 마프로 문양 6시, 사이아 문양 7시 각이 한 칸 전, 그랑카이 문양 7시, 아이나사드 문양 7시, 실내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34,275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Ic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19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톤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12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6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을 포함한 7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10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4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희귀지배석 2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9개의 전설 스킬 중 Ready to Fire를 포함한 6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영웅 스킬은 12개의 영웅 스킬 중 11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 1개의 영웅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Magical Shot Grab과 Break Shot, Marksman, Combat Up Trooper가 성물 buff를 받아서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Rapid Shot, Mana Change, Total Up, Holding Position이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좋은 각인템들 보유로 비각템에 큰 투자 없이 좋은 스펙 세팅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31,000 다이아, 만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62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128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62만원과 몸뚱이 128만원 합친 통으로 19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가 2개, 고인첸 전설 무기와 다수의 좋은 영웅템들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에 큰 투자 없이도 좋은 스펙 세팅으로 즐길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리스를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1873번 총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